자신감이. 예? 그리고 이걸 쓸 수 있을 때는 뭐냐면 내가 성인한 자신감 있을 때 쓰는 거죠. 그 레벨에다. 딱 그렇게 바뀐 거예요. 왜? 하나의 흐름에서도 쭉 읽었을 때 이게 나다. 딱 바뀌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게 63, 72, 81이에요. 이것이 바로 정역이에요. 이것이 바로 정역이고 이것이 바로 일부 선생님의 한 업적이에요. 근데 <laughs> 좀 웃기죠? 진짜. 저는 이거 딱 글자를 보고 아까도 말했지만 처음에 시커먼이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남들은 무슨 주역을 썼다든지 뭘 했다는데 어떻게 숫자 가지고 이렇게 혼자만 숫자를 유독 써놨잖아요. 이렇게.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제가 얘기한 대로 왜? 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유 선생님이 딱 자신 있게, 이건 매우 자신 있게 쓴 겁니다. 이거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 또 선생님도 얘기지만 제가 느낀 그렇대요. 뭐냐면 깜빵에 들어가면은 서열이 쭉 있잖아요. 그 깜빵에 가서 앉으시면은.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내가 처음에 딱 들어가지만은 내가 여기 들어가서 순서대로 앉는 거 아닙니까? 제일 먼저 들어온 사람이 뭐 제일 어린 자리에 앉고 늦게 오면 그렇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늦게 들어온 놈이 여기서 내가 왕이다 하고 들어온다면 문지방을 탁 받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맞죠?
예.
아, 뭐 나는 많이 알아. <laughs> 문지방, 나는 딱 문지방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딱 보면은 나오면 나오라는 얘기죠. 여기서 내가 최후 대상이라고 딱 문지방 탁 거기서 와서 딱 내려 앉는다는 거예요. 나오려면 나오라는 거죠. 그 자신감. 이게 딱 그거거든요. 문지방 성을 탁 레벨해놓고 내가 딱 밟아놓고 내가 성이라고 딱 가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걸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니 우리 지금 우리 같은 한참 시대에 주위 사람, 우리는 지금 정에 나온 지 지금 아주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120년도에 있습니다. 1885년에 나왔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120년 하면 2005년이죠? 그렇죠? 120년 하면요. 예. 지금 2009년이니까 딱 이 120년 지난 이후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20년 아시다시피 뭡니까? 12지지 지난 딱 한 레벨 지난 그 레벨이에요. 정확한 시기적으로 그렇게 나온 겁니다. 예. 그 레벨에 지금 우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시간은 10으로 흐르고 공간은 11로 흐르잖아요. 뭐 우리 아주 쉬운 얘기로 유식갑자 아시다시피 우리는 뭘까? 100년 흐름이 아니라 시간 흐름이 아니라 공간 흐름에 120년 흐름에 딱 앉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받는 거죠. 제가 왜 이 레벨을 중요시냐면 이 레벨이 여기 우리 레벨이 120년 이후에 서 있고 이분들이 100년에 서 있습니다. 이 자리가. 이 정이 나온 지 이 위치가요. 딱 레벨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시하는 겁니다. 왜 그런지 다시 설명드릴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하고 딱 시작했어요. 저는 야, 대단하다. 뭔가 있다. 그런데 이걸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를. 이거면은요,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이걸 알아야지만 이 정이 뭔지를 알죠. 근데 제가 한번, 어찌다 한번 제가 이 강의를 한번, 어찌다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장난 삼아서요. 아니, 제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입니다. 이제. 반대는 뭐 할 필요도 없었고요. 다 다른 강의 하다가 이제 이걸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거 가지고 문제 삼아서 얘기하는 사람 저 하나뿐이에요. 지금 현재까지. 학생 선생님도 이 얘기를 지금 한 적이 없어요. 예. 근데 이게 모르면 정역을 정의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왜? 이 정의는 내가 한 게 아니라 일부 선생님이 정의한 거니까. 이걸 누가 건드려요? 그죠? 이게 왜 이렇게 썼는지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럼 이것이 정의예요. 그리고 이 정의는 이 정역이 성이라면 이건 하늘이 하는 소리예요. 그죠? 그 소리를 입증해 드리겠다는 얘기죠. 지금. 자, 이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요. 뭐, 이거 쉽게 얘기하면 저겁니다. 이겁니다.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이 얘기거든요. 뭐 79, 64, 89, 74. 근데 요 얘기는 누가 했냐면은, 요 밑에, 요 얘기는 누가 했냐면, 정역 말고 밑에 이제 제가 볼 땐 주석도 쭉 있습니다. 많습니다. 이전에 모은 게 아닙니다. 이제 학생들 높이 이제 평가를 하고 있어서 그렇죠. 이 분 위에 이 일부 선생님 직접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제가 주석을 제일 잘 다루는 주역 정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주역 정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그 뒤에 이분들이 한 얘기들, 그러니까 이 일부 선생님 직계 제자들, 아니면 또 학계 선생님 직계 제자들, 이분들이 한 것들의 제 나름대로 그래도 공감을 갖고 중요하다는 건 제가 이 뒤에 다 정리를, 나름대로 중요한 정리를 다 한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레벨을 뽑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참조하시라고 쭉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꼼꼼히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여튼 큰 흐름은 제가 정리를 뒤에서 해놨습니다. 근데 이분이 제일 잘 썼습니다. 사실은 제가 볼 때. 근데 이분이 쓴 거하고는 또 다르죠. 또 다른 건 뒤에서 못 썼다는 게 아니라요. 이분이 기가 막히게 썼습니다. 이분은 진짜 학자입니다. 제가 볼 때는. 진짜 학자인데 이 학자하고 이 성의 소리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죠. 이건 또 다른 거예요. 이 학자라는 건 뭐냐면 인간이 하는 일이고요. 이 성은 하늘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겁니다. 이걸 구분해야 된다, 이걸. 보통 이게 멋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일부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자, 이게 더하면 뭡니까? 더하면요. 216이거든요. 요 얘기까지는 지금 이분이 한 얘기예요. 이분 주역정에 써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다 알려져 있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자, 216인데요. 이 이전에 뭐였냐면요. 아까 얘기했지만은 뭐 주역은 뭐 문학이 쓰고, 뭐는 누가 하고, 뭐, 그러니까 아까 이제 황제는 갑두 성도 있었으니까, 갑두 성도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 북두칠성을 보고 갑자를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예. 갑자를 60가지 만든 사람이 황제고, 그 자기의 업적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황제는 갑자의 성도를 만들었고, 뒤에 신녀의 1월 갑진은 뭐냐면은, 이거는 달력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책력하고 유식갑자는 다릅니다. 예, 유식갑자 만든 건 황제고요. 그 달력, 책력을 만든 것은 신효고요. 예, 그리고 제수는 칠정옥형을 해서 천문을 재기 시작했다는 얘기고요. 뭐 대단한 겁니다. 이건 뭐 우리 역사에 이렇게 큰 레벨에 쭉 나오는데 일부 선생님만 숫자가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 수. 왜 수 썼을까요? 뭐 제가 지금까지 우리 강의 본 분들 이제 왜 수 썼을까 하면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 계속 해오신 분들은 금방 알아요. 아실 거예요. 이거 모르면 저하고 공부 헛한 겁니다. <laughs> 물어볼까요? 나 막 찍어서 얘기하는데. <laughs> 물어보는데. <laughs> 우리 한 원장님 아세요? 왜 수 썼을 것 같습니까? 잘 모르시겠어요? 공부 모르시는데. <laughs>
수에가 할 수가 있으니까.
네?
할 수가 있으니까. 수에 할 수가 있다.
아, 예, 예. 뭐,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뭐, 틀렸다고 얘기 못합니다, 저도. 틀렸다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제 건 아니고요. 예. 틀렸다고 얘기는 아닙니다. 김 선생님 알 것 같은데. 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몰라요? 실망인데. 나 우리 <laughs> 또 물어보고 안 되고. 왜냐면, 이게 매우 중요해요. 자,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은요, 우리는 뭐냐면 우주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우주라는 건 전체가 우리 세상에 흐른 우주. 우리 우주를 볼 수 있는 눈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시간이고, 하나는 공간이고, 하나는 시공이잖아요. 세상을 볼 수 있는, 우리가 왜 세상을 크게 뭐냐면은 우주라는 하나, 우주는 하나지만 이것을 바라볼 수 있는 거는 시간에서 바라보거나 공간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시공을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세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는 거의 다 지금 학교 교육 받은 건 다 서양 학문을 배웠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배운 사람인데, 그리고 우리는 전부 다 지금 공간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공간 시간은요, 뭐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예, 한 번은 시간, 한 번은 공간. 예, 이런 식으로 결코 분리해서 볼 수 없는 하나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같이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는 시간 입장에서 우주를 설명하고, 하나는 공간 입장에서 설명을 하고, 하나는 시공 입장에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의 우주지만. 그렇잖아요? 그러면 시간 입장에서 설명하는 것 갖다가 시간 입장에서 설명하려면 시간을 설명하니까 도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을 설명할 수 있는 도구. 이 시간을 설명할 수 있는 도구가 갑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갑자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요. 그럼 공간을 설명할 수 있는 도구는 뭐예요? 궤도잖아요. 예? 우리 아다시피. 그러면 시공을 설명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상수잖아요. 아시다시피.
자, 우리가 그래서 동양은 굉장히 뭐 복잡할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세 개밖에 없어요. 동양을 설명할 수 있는 도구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갑자, 괘요, 상수. 그래서 자, 만약에 나는 이 갑자는 잘 아는데 괘요는 모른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이것만 안다는 거예요. 이건 모른다는 얘기예요. 우주는 하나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동양은 그렇습니다. 뭐냐면은 우주를 전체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가지고 복잡하게 이 다 우주를 아무리 알아봐야 이걸 3분의 1밖에 모르는 거죠. 아무리 100% 안다고 쳐도. 저는 뭐냐면 우주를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조금을 알더라도 이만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조금을 알더라도 세계에서 다 볼 줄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